Sham Shui Po의 압리우까이, 예, 나와 있습니다. 여기에는 오만 잡동사니부터, 예, 골동품, 예, 10년, 20년 전에 버린, 예, 전자제품 5만 가지가 다 있는 동네예요. 예, 좀 전에 저쪽을 훑었고 이제 반대쪽 훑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야, 진짜 추억의 제품들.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인가요? 네, 골동품 거기 대머리, 머머리 그 가족들 오면은 굉장히 득템 많이 할 텐데, 아, 이거 뭐 아는 게 없으니, 어우, 수석인가 봐. 30부터, 예, 도란에 4,500원부터. 어머, 제 검도 있어. 야, 저 이런 도자기를 알면 득템하기 참 좋을 텐데요. 아는 게 없으니 잔도 그렇고. 패스. 예, 명품 진품 둥둥 똑똑똑똑똑똑똑. 예, 5만 가지 다 있어요. 5만 가지. 득템할 수 있으려면 카시오 이런 거는 괜찮죠. 아, 근데 뭐야, 비싸. 150 뭐. 에이, 380. 카시오는 뭐 정품이니까 저런 거 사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짝퉁이 없을 가능성이 높아서. 야, 뭐 많아요. 골동품 라인들. 이 옥도 참 많은데. 여기 뭐 나무로 저 아저씨 뭐 만들어 파나봐. 야, 야, 예술인데 이거? 뭐 베개도 만들어 팔고. 저거 아닌가? 그 향침, 향나무로 하는 뭐 그런 거 같은데.
이게 우리 동네 바퀴벌레 안 생긴다고 이거 팔았는데 그거 비슷한 거 아닌가 모르겠네. 향나무. 네. 어우, 이 사람들 갑자기 많아요. 아, 여기 만병통치약 팔고 있어요? 네, 뭐 소림사에서 안 봐도 미디어 씨. 저런 거 완전 사기지. 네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뭐 그거 우리나라에서도 옛날에 장터에서나 볼 수 있는. 어우, 뭐 홍콩이니까, 예, 중국 옆에 공산당, 예, 저런 표시들. 시계줄. 예, 일단 팔 수 있는 거 다 갖다 파는, 예, 압리오가입니다. 설, 홍콩은 오늘이 설 둘째 날이에요. 초2라고. 예. 지금 몽코의 전자상가나 이런 데는 문 닫은 데가 많아서 이런 데 나와서, 예, 지금 다들 구경하고, 예, 장 보고. Sham Shui Po C2 출구, 예, C2 출구네요. 예, C2 출구로 나오면 이렇게 좌우로 사방팔방이 연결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저렇게 가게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냥 좌판에 깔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, 그래서 좌우로 뭐 한 50m씩 정도예요. 네, 십자가 모양으로 50m씩 정도가 좌우에 상점, 가판대, 매점, 네, 여러 형태로. 그래서 구석구석 보고 싶으면은 이 가판, 이 가운데 보면 이 매대 있죠? 옆에 이 건물들 1층 한국식, 예, 저 사이에도 꽤 많은 물건들이 있어요. 재미있는 것들이 아주 많은. 네, 어우, 아이폰도 뭐 종류별로 옛날 거 다 있고, 저 미싱도 있고, 예, 저 촬영 열심히 하고 있어요, 저는. 자, 이렇게 압리오까이. 네, 이쪽 라인은 또 사실 뭐 별거 없는데, 확실히 이쪽은 저 매대 주인들은 돈들이 좀 있어서 그런지 오늘 반 휴일 모드네. 아우, 쉬고 있어. 오히려 이 가판, 네, 가판하는 사람들이, 네, 장사를 하러 나왔어요. 역시 부익부 빈익빈이에요. 네. <laughs> 이런 것도 부익부 빈익빈 하네요. 네, 저 안쪽 매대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오늘 역시 반 휴일 모드. 자, 이렇게 해서 홍콩 Sham Shui Po C2 출구 옆에 있는, 네, 압리오까이 홍콩의 황학동 둘러봤습니다.